참 경이로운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우리가 누려야 할 축복을 보게 됩니다. 백성이 칭송하고 감히 나머지 사람들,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이 예수 믿는 백성들에게 상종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오늘 십사 절 말씀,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 많은데 남녀의 큰 무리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 그게 딱 한 절입니다. 우리가 이, 이 말씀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은 남녀의 큰 무리다. 이제 어, 숫자로 세는 시대는 지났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하루에 세례받은 사람이 삼천 명이나 더하더라, 오천 명이나 더하더라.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오천 명이 먹고 남는 광주리가 몇 바구니였다. 이렇게 숫자로 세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시대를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이 시대에 대한 꿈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진정 바라는 이 시대의 가야 할 길이 어디가 있습니까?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아지는 것. 이것보다 더 아름다운 꿈이 믿음의 백성들에게 뭐, 뭐가 더 있겠습니까? 우리는 참 많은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십오 절과 십육 절이 훨씬 분량적으로 봤을 때 한 여덟 배 정도는 더 많아, 줄, 줄수도 더 많을 뿐만 아니라 분량도 훨씬 많은데, 거기 보시면 병, 심지어 병든 사람 메고 거리에 나가서 침대와 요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는, 정말 처절하게 앓고 있는, 온 세상이 환자가 또 왜 이렇게 많나? 병든 사람은 왜 이렇게 많나? 건강한 사람, 아직 초등학교 육 학년 미만에 있는 우리의 젊은, 우리의 어린 자녀들, 그런 사람들보다 사망자 수가 몇 명인가, 중증 환자가 몇 명인가, 요양원에 있는 사람들이 감염되지 않아야 된다. 이게 왜 사람들이 여기에 많은 신경을 쓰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다음 세대가 건강하게 밝게 햇빛을 향하여서 온전한 모습으로 뛰면서 마스크를 벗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초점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비난받지 않도록 그 수, 환자, 중환자로 저, 이때는 아니, 그다음 그 다음에 사망률 이것을 낮추는 데만 너무 이렇게 신경 쓰고 있지 않는가. 이걸 보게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 관심이 다 밑에 줄에 있습니다. 십육 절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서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나와서 다 나음을 받았다.
이게 훨씬 더 우리의 시선을 끄는, 이게 사람들로 하여금 아주 강력한 인상을 줄 수 있는 그런 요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십사 절이 먼저입니다. 이게 전체를 덮는, 이 전체를 이끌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목표와 방향인 것이죠. 믿고 주께로 나오는 것. 심지어 그 앞쪽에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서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이런 것까지도 십오 절과 십육 절까지도 다 믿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표적과 기사이지, 이게 목적이고 이게 방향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것에 대한 이 표적과 기사는 수단이고 도구일 뿐입니다. 믿고 주께 나오는 자에게 이런 기적이 따르는 거지, 따르는 거지, 그것 때문에 믿음이 딸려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서 하셨던 말의 원칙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는 거지, 이 표적이 믿음을 이끌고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표적이 믿음을 이끌고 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는 표적과 기사에 대해서 이게 건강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에 매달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표적에 의해서 믿음이 흔들리거나 믿음이 견고해지는 것이 아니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그런 수단이고 도구다라고 하는 이 생각이 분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손 내밀어서 병든 자를 고치, 우리가 그, 그렇게 기도했지 않습니까? 교회가 다 같이 사 장 삼십 절 말씀에 손을 내밀어서 병을 낫게 하시오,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뿐입니다. 그러면 그런 일들이 따르게 된다는 것이, 따라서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교인수가 급증하고 교회가 성장하고 폭풍 성장하고, 이게 또 초점이 아닙니다. 믿고 주께 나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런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남녀의 큰 무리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영접하고 참된 믿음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 때문에 교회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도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야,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앞에 속이려고 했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죽는다 라고 하는 것이 세상과 교회 안에 아주 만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그런 충격적인 죽음 앞에서 경직되고 위축되고 그 다음에 부서질 것 같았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거짓의 영을 드러내고 거무틱틱하게 표, 껍, 껍질을 덮고 있는 그런 위선의 영, 교만의 영, 기만의 영, 탐욕의 영을 하나님께서 깨뜨리고 벗기셔서 드러내게 하시고 극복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숨어있던 그런 사람들, 익명과 무명의 사람들, 구경꾼들로 있었던 사람들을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으로 불러내신 사건이 되었다는 것이죠. 복음 앞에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주 되신 주님 앞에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이, 이 본문을 가만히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치 지금 살아계시고 그 주님 앞에, 예수님 앞에 사람들이 나오는, 벌써 주님은 승천하여서 눈으로는 주님을 볼 수가 없는데 주의 영이 임재하여 계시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누가는 그렇게 쓰고 있는 겁니다. 믿고 주께로, 하나님께라고 하지 아니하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로. 하나님이 주이시지만 하나님과 우리 주님을 통칭하는 말이 주, 주지만 여기에서 누가가 생각했던 그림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던 그 그림을 생각하면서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많았다. 더 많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고 주께로 나오는 것이죠. 교회 건물을 보고 뭐 설교자를 보고 성도들의 아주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을 판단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을 격려하고 칭찬하고 따뜻해서 성도들의 모습을 보고 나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는 거죠. 주께 나오는 것이, 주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의 전에 올라왔습니다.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담대히 나옵니다. 믿는 자의 수가 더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녀의 큰 무리더라. 이 요 단어가 이 세상의 남녀의 갈등, 누가 위, 누가 위쪽이냐, 누가 아래쪽이냐, 우리 다음 세대가 얼마나 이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지 모릅니다. 여성들이 세지면 남성들이 위축될 것 같고, 남성들이 센 채로 가면 이런 성폭력이 만연할 것 같고, 막 아주 극단적인 생각으로 어찌할 바를 몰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남녀라고 하는 이, 이 표현, 남녀의 큰 무리다. 숫자를 세지 않고, 숫자 세는 것을 이제 이미 포기하고 무슨 말하고 있습니까? 차별과 이 구별이 엄격했던, 철저했던, 막혀있던 시대, 이것을 은근히 조장하고 부추겼던 시대, 지금도 성별, 성간의 갈등을 부추겨서 거기에서 떨어지는 것 가지고 먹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남녀의 성 대결을 가지고 어 무슨 이게 기회로 삼고 이것을 이걸 가지고 자기 생업을 삼는 갈등을 자꾸, 이게 종식이 아니라 갈등이 이렇게 가는 것이 그 사람들에게는 평생에 자기의 밥그릇이 되는 이런 것으로 업을 삼는, 갈등을 해결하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갈등을 자꾸 들춰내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사람들의 관심을 유도하고 그래서 그것으로 살려고 하는, 이게 얼마나 많은데 이게 파격이고 충격입니다. 생각할 수 없는 엄청난 일입니다. 남녀의 큰 무리다라고 하는 이 한 줄로 딱 기록되어 있는 이 단어가 새 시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어떤 시대입니까? 주님의 시대이고 복음의 시대이고 성령의 시대이고 교회의 시대이고 모든 분열과 차별을 종식하는 그런 궁극적인 함께 모일 수 있는 남녀의 큰 무리다. 성도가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같이 온전하게 조화를 이루고 하나가 되어서 신앙생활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어떤 교회나 중요한 원칙입니다. 군인교회라고 해서 남자들만 있는 거 아닙니다. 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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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대가 점점 적어지고 있는데 여성이 다니는 대학 뭐 있다면, 뭐 지금도 소수 있지만 그 대학의 교회라고 해서 여성들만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죠. 거기에 직원들은 남자 직원들이고, 어떤 교회, 어떤 곳이든지 남자만 여자만 신앙생활 하는 그런 교회는 없습니다. 남녀의 큰 무리입니다. 믿는 자를 하나로 묶어내시는 하나님의 역사. 갈수록 많은 사람들을 계속해서 그들에게 보내주셨다. 지금 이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딱 보면 믿고 주께로 나오는 사람들이 주, 주체가 되어서 더 많아졌고 그 사람들이 남녀의 큰 무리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쉬운데, 성경의 다수 번역은 뭐라고 번역하고 있느냐면 하나님께서 계속 그들을 보내주셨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야 교회는 부흥의 역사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습니다. 삶이 변화되는 역사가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습니다. 참 믿음으로 영원 구원의 그런 충만한 역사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 사람이 하는 것 아닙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참 믿음의 역사, 가득하고 충만한 역사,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역사, 믿음이 더 굳건해지는 역사, 예수의 이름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부끄러움이 없는 역사, 핍박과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역사, 십자가가 나타나는 역사, 예수께서 주가 되시는 그것을 고백할 수 있는 역사, 이것은 사탄이 막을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병든 사람이 나음을 얻게 되는 것, 이것은 믿음을 가지고 주께 나오는 모든 자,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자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 이 시대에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약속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이 말씀 영혼에 잘 박힌 못과 같이 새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교회 주의 전에 오를 때는 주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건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 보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나가는 것이죠. 믿고 주께 오는 자에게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있는 것처럼 그 아름다운 축복, 그림자라도, 사도의 그림자라도 덮이면 나을 거라고 하는 미신적이고 기복적인 신앙인 것 같지만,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치유하는 손길이, 역사하는 손길이, 병든 사람이 낫게 되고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들이 다 나음을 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흥왕하는 선한 꿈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